자, 이번 문제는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대칭 차집합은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냐면 얘가 만약에 B집합이라고 하면 대칭 차집합은 A에만 들어가는 거하고 B에만 들어가는 거하고의 합집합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라 그랬냐면 A 차 B의 여집합, 교집합, B 차여의 여집합이라고 했어. 자, 둘 관계가 이제 어떤 관계냐면, 자, 여기에다가 여집합을 각각 해보자. 그렇다면 여기에 여집합이 생기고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생기고 얘한테 여집합이 생긴다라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얘는 얘의 여집합이 된다라는 얘기다. 맞지? 여집합이 된다라는 얘기다. 자, 그렇다면 다시, 다시 얘를 여집합을 시키면 A 동글뱅이 B에다가 A 차집합 B 교집합 B차 A의 여집합을 여기에다가 원래 주어진 집합 있잖아. 여기 집합에다가 여집합을 한번 시켜보자. 여집합을 하면 A 동글뱅이 B는 어떻게 된다? 근데 동글뱅이는 이제 바뀌겠지. 맞지? 그런데 그렇다면 A 동글뱅이 B의 여집합은 뭐가 된다? 다시 드모르간의 법칙을 쓰게 되니까 A 차집합 B 합집합 B 차집합 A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여집합 주고 여집합 주고 여집합 주면 여집합 없어지고 교집합이 합집합으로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가 참이라면 지금 결국 A 동글뱅이 A의 여집합을 구하면 어, 전체 집합의 여집합하고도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맞지? 공집합이 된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여집합을 한다는 얘기는 얘가 얘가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이었잖아요. 여집합이니까 결국 다시 여집합을 시키면 대칭차집합이라는 얘기지. 대칭차집합. 그렇다면 대칭차집합이 공집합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 뭐 요런 얘기죠, 지금. 자, 그래서 기역을 보시면 A 집합이 있고 A 집합이 있는데, 자, A 집합에서 A 집합을 빼면 공집합이고 또 뒤에 A 집합에서 A 집합 빼면 공집합이잖아. 합집합은 공집합이 되니까 기역은 참이 된다라는 얘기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A 동글뱅이 전체 집합이 A면 얘의 여집합을 시키면 여집합이 나오냐. 즉 얘가 대칭차집합이란 얘기잖아. 대칭차집합.
자, 전체 집합과 A 집합의 관계네요. 전체 집합과 A 집합에서 자, A만 속하는 게 뭐가 있느냐? 없죠. 자, 그 다음에 전체 집합에만 속하는 게 얘가 있으니까 지금 이 두 집합의 대칭 차집합을 구해보면 A 여집합이 맞네요. 자, 그러니까 니은은 참이 되겠다. 자, 기, 디귿 A 동글뱅이 B가 A이면 A가 B의 부분집합이다라고 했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에도 각각 여집합을 한번 해보자. 그렇다면 얘가 어, A, B의 두 집합의 대칭 차집합이 A 여집합이 어, 나온다는 얘기다. 그러면 A 여집합이 대칭차집합이 A 여집합이 나오려면 A, B 집합은 솔직히 집합관계가 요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서로 소인 경우도 있겠지. 아니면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고 B가 A의 부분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솔직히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더라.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더 하나 생각해 준다, 더 생각해 준다면 이 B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고 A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얘네가 두 집합이 서로 서로 두 개로 나눠지는데 뭐 합하면 전체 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자, 그런 경우는 후에 더 생각해 보시면 되겠다. 그러면 대칭차집합이 A 여집합이 나오는 경우가 어디 있냐 봤더니 여기는 솔직히 A에만 앞에만 들어가는 게 여기 나오기 때문에 탈락이죠. 맞지? 나는 A 여집합이 되는 경우를 찾는 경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앞에만 들어가는 게 여기 나오니까 탈락인 거야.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관계에서는 지금 음, A 집합에만 들어가는 경우는 없죠. 그 다음에 B 집합에만 들어가는 경우가 여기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얘는 A 여집합일 가능성이 있다. 맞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A에만 들어가는 게 여기란 말이야. 맞지? 그 다음에 B에만 들어가는 게 없어서 A 여집합이 절대로 나올 수가 없겠지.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가 된다라는 건데, 더군다나 얘는 지금 보면 이 부분이 A 여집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B집합이 전체 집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 맞지? 전체 집합이 되고, 그러고 봤더니 결국은 A가 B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얘기다. 맞지? 그래서 디귿도 맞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겠더라? 이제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고 디귿도 맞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정답이 되겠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다.